함께 찬양드리며 8월 15일 목요말씀 묵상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515장 눈을 들어 하늘 보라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영의 탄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이며 탕자처럼 기진하니 믿는 자여 어이할꼬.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두워진 세상 중에 외치는 자 많건만은 생명수는 말랐어라. 죄를 대속하신 주님 선한 일꾼 찾으시나 대답하리 어디 있나. 믿는 자여 어이할꼬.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약한 자를 부르시어 하늘 뜻을 전하였다. 생명수는 홀로 예수 처음이요 나중이라. 주님 너를 부르신다. 믿는 자여 어이할꼬. 눈을 들어 하늘 보라 다시 사신 그리스도 만백성을 사랑하사 오래 참고 기다리네. 인애하신 우리 구주 의의 심판하시는 날 곧 가까이 임하는데 믿는 자여 어이할꼬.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의 눈을 떠주셔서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고 주님이 다시 오심을 사모하는 마음을 또한 우리에게 더하여 주셔서 언제나 우리의 눈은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다른 어떤 것에도 우리의 눈과 마음이 빼앗기지 않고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길을 잃고 헤매이는 것과 같이 방황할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손을 놓지 않으시며 꼭 붙잡아 주시고 계신 하나님이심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오늘 이 새벽에 또한 말씀하여 주시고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응답하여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온전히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찬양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26장의 말씀입니다. 26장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내게 허락하노라 하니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아그립바 왕이여, 유대인이 고발하는 모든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기나이다.
특히 당신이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문제를 아심이니이다. 그러므로 내 말을 너그러이 들으시기를 바라나이다.
내가 처음부터 내 민족과 더불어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 생활한 상황을 유대인이 다 아는 바라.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증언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이제도 여기 서서 신문 받는 것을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니,
이 약속은 우리 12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아그립바 왕이여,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하는 것이니이다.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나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대적하여 많은 일을 행하여야 될 줄 스스로 생각하고
예루살렘에서 이런 일을 행하여 대제사장들에게서 권한을 받아 가지고 많은 성도를 옥에 가두며 또 죽일 때 내가 찬성 투표를 하였고
또 모든 회당에서 여러 번 형벌하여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고 그들에 대하여 심히 격분하여 외국 성에까지 가서 박해하였고
그 일로 대제사장들의 권한과 위임을 받고 다메섹으로 갔나이다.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지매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멘. 헤롯 아그립바는 총독 베스도의 요청을 따라 바울의 말을 직접 듣기 위하여 접견 장소로 왔습니다. 그리고 바울에게 자신에 대한 변명을 해보라고 허락합니다. 베스도 역시 유대 지도자들과의 그러한 긴장을 선호하지 않았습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바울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이려고 하였고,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바울은 자신을 예루살렘으로 보내려 하는 베스도의 의중을 알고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습니다. 베스도는 바울의 로마로 보냄으로써 유대인들과의 갈등을 회피할 수 있을 것을 기대했습니다. 로마 법정에서 죄수를 세우기 위해서는 상위 법정에 보낼 재판 과정을 기록한 보고서가 필요하였습니다. 베스도는 바울에게서 죄를 찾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마저도 쉽지 않다는 것을 보고 유대의 특수 상황을 대변해줄 배심원과 헤롯왕의 의견을 보고서에 포함시키기로 하고 공정의 형식으로 재판을 진행했습니다.
본문에서 바울은 헤롯 아그립바에게 자신에 대한 변호를 하기도 하지만 복음을 전하는 기회로 삼고 복음을 전하는 놀라운 일을 이 바울이 행합니다. 본문은 바울이 회심하기 이전과 이후 그 모습에 대해서 설명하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스도로부터 온갖 찬양을 받은 아그립바가 우쭐해져서 바울에게 스스로를 위해 말해보라 하였고, 이에 바울은 자신을 변증하기 시작합니다. 본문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내게 허락하노라 하니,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아그립바 왕이여, 유대인이 고발하는 모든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기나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특히 당신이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문제를 아심이니이다. 그러므로 내 말을 너그러이 들으시기를 바라나이다. 아멘. 유대지방의 통치권이 헤롯 왕가의 이 아그립바 2세에게 모두 맡겨진 상태였기 때문에 총독보다 아그립바가 더 높은 지위에 있었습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의 이러한 고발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아그립바 왕 앞에서 변명할 수 있게 된 것을 다행이라 여긴다며, 그 이유는 왕이 유대인의 풍속과 그 문제를 다 알고 있기 때문이라 하였습니다. 이어서 자신의 말을 너그럽게 들어달라 말하면서 먼저 바울은 아그립바에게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이전에 어떤 모습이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증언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자신이 일찍부터 바리새인의 생활을 했다라고 말합니다. 즉 정통적인 유대인의 생활을 했다라고 강조하는 것입니다. 유대인이 행했던 엄한 모든 일들, 바리새인의 생활들, 유대교에서 율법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철저하게 다 지켜왔다라고 강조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바울은 힐레라파의 가말리엘이라는 정통적인 유대교 스승으로부터 철저하게 바리새인의 교육을 받아왔던 사람이었습니다. 거의 완벽한 유대교에 따른 종교 생활을 했던 사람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했기에 바울이 스데반 집사님의 그 순교 현장에 있었고 종교 지도자들에게 다메섹에까지 가서 그리스도인들을 붙잡아 오는데 필요한 공문서까지 쉽게 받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이러한 바울의 모습은 열심이 있었습니다.
복음을 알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추구하고 생각하는 것이 완전하다고 또 완벽하다고 착각하며 살아가는 모습이 이 바울에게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것이 잘하는 일이라고 이 바울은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을 모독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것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주님을 만나고 복음으로 인해 바른 신앙을 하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된 것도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부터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온전한 완전한 복음이 우리에게 심겨지기까지 우리는 주님을 만나고 또 주님을 경험함으로써 온전한 복음으로 바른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 변화된 삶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18절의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멘. 바울이 예수님을 다메섹으로 가는 그 길에서 만난 후에 그의 눈에는 앞을 볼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캄캄하고 어둠 속에 빠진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아나니아라는 제자를 보내주셨고 바울을 눈을 뜨게 하셔 주셨을 때에 바울은 눈을 뜨고 어둠에서 빛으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하신 이 말씀은 지금 아그립바 왕에게 복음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바울 자신이 예수님을 만난 이후 변화된 삶에 대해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만나기 전에 이전의 상태는 어둠이었습니다. 사탄의 권세 아래에 놓여있는 상태였다고 바울은 고백합니다. 어둠과 사탄의 권세 아래에 있던 삶은 죄의 지배를 받는 그러한 멸망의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만나고 이후 그는 하나님의 지배를 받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기업을 얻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고 구원을 얻은 성도들은 분명한 삶의 변화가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전의 상태, 어둠과 사탄의 권세, 그 아래에 있던 삶이 아니라 죄 속에서 살아가던 삶이었음을 깨달은 삶을 깨닫고 그리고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얻은 새로운 피조물임을 깨닫고 이제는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구원받은 성도, 이전 것과 다른 새로운 그러한 피조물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감정도 탐욕을 따라 사는 삶이 아니라 복음과 진리를 따라 사는 삶, 그 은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구원에 대한 확신과 감사에 대한 고백이 우리에게 넘쳐나고 있는지 오늘 이 하루를 또한 살아가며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또 새로운 피조물로서 변화시켜 주신 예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드리며 찬양하며 살아가는 감격이 가득한 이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베스도 총독과 아그립바 왕과 주변에 모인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죄수의 신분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통하여 만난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때마다 바울은 억울함을 강조하기보다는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모습 속에서도 복음을 증거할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직접적으로 그 복음을 고백하는 순간이 있을 것이고, 때로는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언행을 통하여, 우리의 삶의 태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낼 그러한 귀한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러한 복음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드릴 때에 어둠에 있었던 우리를 빛 가운데 인도하여 주신 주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 바울이 억울함을 내세우기보단 복음을 전했던 그러한 놀라운 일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함께해 주셔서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드리며, 특별히 우리 교회 가운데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또한 치료가 필요한, 치유의 손길이 필요한 많은 가정들 가운데서 함께하여 주시며 슬픔을 입은 가정도 함께하여 주시고, 특별히 오늘부터 진행되어지는 청년부 수련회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함께 해달라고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허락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신 주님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인도해 붙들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도와주시고 새롭게 행하여 주시며 그 놀라운 은혜 가운데 주님만을 온전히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바울이 하나님 아버지 그런 어렵고 위기의 상황 가운데서도 주를 힘입어 복음을 선포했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주님 앞에 진정한 감사함과 주님을 향하여 허락하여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의 그 십자가를 드러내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낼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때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해 주시는 주님이 붙들어 주셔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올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역사해 주시옵소서. 슬픔을 당한 가정이 있습니다. 또한 치유의 은혜가 필요한 가정이 있습니다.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며 오늘부터 시작하는 청년부 수련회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놀라운 은혜를 더해주셔서 주님만을 온전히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만을 온전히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허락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빛의 자녀로 삼아주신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어둠 가운데 있었지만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주님의 자녀로서 우리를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주님, 날마다 주님의 십자가 사랑에 감사드리며 우리의 삶이, 우리의 행실이, 우리의 언행이 주님을 닮아 주님만 의지함으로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거듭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해 주시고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향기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음 증거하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해 주신 주님, 날마다 주께 주님과 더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사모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감사드리며 찬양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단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